용도지역, 용도지구 확인하기. 안녕하세요. 체계적이고 꼼꼼한 건축 전문가 위드제이 하우스입니다. 우리가 집을 짓고 살아가는 토지는 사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유기적인 공간입니다. 토지는 아파트, 상가, 주택과 달리 새롭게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그 희소성과 중요도가 건축물보다 훨씬 높은 편이죠. 따라서 국가에서는 체계적으로 토지를 관리하기 위해 지역지구제를 만들었습니다. 지역지구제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그리고 용도구역으로 구분되는데요. 모든 토지는 지역지구제 안에 분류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해당 분류를 확인하고 이에 맞게 새롭게 건물을 짓거나 주택을 건축해야 합니다. 이름이 비슷해 언뜻 보면 전부 다 같은 의미인 것 같지만 모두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용도지역은 국토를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토지의 이용과 건폐율, 용적률, 높이를 제한한 지역의 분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전국의 모든 토지는 사용 용도에 따라 모두 용도지역이 정해져 있는데요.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각 분류의 토지마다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이 있기 때문에 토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용도지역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자면 도시지역은 주거, 상업, 공업, 녹지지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농림지역은 도시지역에 포함되지 않은 농업진흥지역, 보전산지가 포함되며 자연환경보전지역은 문화재 보전이나 수산자원의 보호를 위한 곳입니다. 이에 포함되지 않은 지역은 관리지역에 포함됩니다. 용도지구는 용도지역을 보다 더 세세하게 분류해 놓은 개념인데요. 용도지역이 네 개로 분류되어 있다면 용도지구는 아홉 개로 분류되어 있는 것에서 더욱 세세한 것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용도지구는 경관지구, 고도지구, 방화지구, 방제지구, 보호지구, 취락지구, 특정용도 제한지구, 개발진흥지구, 복합용도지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세세하게 분류되어 있는 용도지역, 용도지구는 토지를 개발하기 전에 꼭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토지 이음 사이트에 접속하여 상단의 토지 이용계획에서 확인해보고 싶은 해당 토지의 주소를 입력하면 토지 이용계획을 열람해 볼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는 소재지의 지목, 면적과 함께 용도지역, 용도지구 확인도 가능합니다. 비슷한 듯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 용어들은 명확히 구분해서 알고 있으면 추후 건축물을 짓거나 주택을 지을 때 유리합니다. 건축에 대한 다양한 정보로 체계적으로 시공을 진행하는 전문가를 찾고 계신다면 이십 년 이상 경력의 건축 전문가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 해보세요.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하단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